불쌍한 멕시코, 신으로부터 너무 멀고 미국으로부터는 너무 가까워. 이 말은 멕시코의 대통령이었던 포르피리오 디아즈가 만든 유명한 속담입니다. 이 말을 보면 멕시코는 신으로부터 버림받고 미국으로 인해 고통받는 나라처럼 보이는데요. 멕시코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납치, 고문, 강간, 살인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저지르는 멕시코의 범죄 카르텔. 우리에겐 마피아만큼이나 잘 알려진 범죄 조직인데요. 이런 카르텔은 단순한 조직폭력단체를 넘어 정치에까지 영향을 미치는데, 특히 선거 기간에 자신들이 선호하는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 상대 후보를 죽이는 일도 서슴지 않을 정도라고 합니다. 실제로 CNN의 발표에 따르면 2021년 6월 6일을 기점으로 지난 9개월간 88명의 선거 후보자들이 범죄 조직에게 살해됐다고 하고, 이 숫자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을 비롯한 다른 라틴 아메리카에서도 범죄 카르텔은 존재하지만 유독 멕시코는 그 정도의 잔인함이 두드러집니다. 왜 하필 다른 지역보다도 멕시코에서만 이렇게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물론 정치적인 이유가 가장 크겠지만 오늘은 멕시코가 범죄 카르텔의 천국이 된 지리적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형적인 이유로는 멕시코의 산악지형에 있습니다. 멕시코는 북부 쪽에 시에라 마드레 옥시덴탈 산맥, 시에라 마드레 오리엔탈 산맥, 그리고 중앙 고원까지 온통 고산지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부에 있는 멕시코 수도인 멕시코 시티에서의 접근이 불편합니다. 소탕은커녕 닿기조차 힘든 것이죠. 거리도 멀고 지대도 높은 북쪽의 지형은 범죄 조직 카르텔에게는 공권력으로부터 자신들을 은신하기에 최적의 조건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달동네와 비슷하게 생긴 파벨라가 카르텔의 소굴이 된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파벨라가 범죄 소굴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파벨라가 카르텔의 소굴이 되었습니다. 파벨라의 치안이 어느 정도냐면 이곳에 들어간 경찰이 다시는 나오지 못하는 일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은 일상이 되었으니까요. 그러한 이유로 경찰은 범죄 카르텔의 보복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사건을 수습하기 위해 현장에 갈 때 반드시 복면을 써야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지정학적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국과 맞닿아 있기 때문인데요. 멕시코의 북부는 미국이랑 국경을 맞닿고 있습니다. 마약과 총기 소비가 비교적 많은 미국인들이 카르텔의 주요 고객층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의 주요 돈줄은 자국 멕시코가 아니라 미국이며 그들에게 멕시코라는 자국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유독 멕시코의 범죄 카르텔이 거주지역 주민들을 잔인하게 대하는 이유입니다. 아이러니한 사실이 있다면 멕시코는 원래 살기 좋다는 것입니다. 멕시코에서는 석유도 많이 생산되고 광물이 풍부하며 농사가 잘 되는 풍요로운 땅입니다. 또한 양옆으로 태평양과 대서양을 끼고 있어 어업과 해상무역에 유리하고 남북으로 남아메리카와 북아메리카를 연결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경제를 발전시키기에 상당히 좋은 조건을 지닌 나라입니다. 그러나 카르텔과 같은 정치적 혼란과 부정부패 때문에 그곳의 주민들은 오히려 목숨이 위협받는 생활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한 국가의 지리보다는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또 한 번 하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리는TV였습니다.